자, 유리식입니다. 유리식은 뭐냐면 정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죠. 그러지, 그지? 자, 근데 정수인데 정수에다가 뭐가 등장했다고요? 문자. 문자가 등장하니까 뭐로 바뀌더라고요? 어, 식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만큼 뭐가 된다고요? 정식이야. 정식. 옛날엔 정식이라고 불렀거든. 근데 요즘 뭐라고 부른다고요? 다항식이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대표하는 게 뭐라고요? 분수가 있죠. 됐습니까? 어. 그래서 분수에 뭐가 등장했다고요? 문자가 등장했어. 요 문자가 분수 중에서 특히 어디에? 특히 어디에? 분모에. 분모에 등장해서 만들어진 식이잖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라고 부른다고요? 분수식. 분수식. 그러니까 다항식, 분수식. 요래 묶은 게 원래 수에서는 뭐라 불렀는데? 유리수라고 했는데 문자가 등장해서는 이 말을 뭐라 부른다고요? 유리식이란 말을 쓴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렇다면은 새롭게 등장한 이 유리식이 확장해서는 뭐라고요? 분수가 기본이 되겠죠. 특히 분수는 뭐가? 분모에 뭐가 있는 거? 문자가 있는 거. 됐습니까? 여기에 핵심이다. 분수식에서는. 알겠습니까? 어. 왜냐하면은 분자에 있는 거는 이분의 x의 의미 없다고요. 왜? 이분의 일엑스니까 다항식이에요, 그냥. 근데 뭐라고요? x의 분의 이. 요거. 요거는 뭐라고요? 분수식. 대표적인 분수식이에요. 이해됐죠? 요거는 다항식, 요거는 분수식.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분모에 뭐가 있습니다? 문자가 있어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은 이것도 지금 뭐라고요? 값을 가지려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저 문자는 분명히 뭐라고요? 숫자로 대체할 수 있다 이거 맞나? 숫자로. 숫자 대신에 쓴 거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숫자 개념에서 등장하기 때문에 이 말은 반드시 뭐가 되면 안 된다고요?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된다고요. 여기 핵심이겠죠, 그죠? 그래서 분수식에서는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다고요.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요 문제 핵심은 어디서 왔다는 얘기입니까? 지금 다루고 있는 분수식은 분수에서 왔죠. 그래서 분수가 가지고 있는 뭐라고요? 특징들을 그대로 다 뭐라고요? 적용할 수 있다고요. 첫째, 통분, 약분, 이거 할 수 있다고요. 통분하고 약분. 그 다음에 두 번째, 저 분수의 사칙연산 다 됩니다. 사칙연산으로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사칙연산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어, 네 가지 연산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기억을 합시다. 이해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말이 나왔죠, 그죠? 이름이 비슷하지만 유리식과 분수식의 차이는 다항식을 포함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다고. 알겠습니까? 아까 얘기했었죠? 유리식은 정식, 즉 다항식을 다 포함해서 나타낼 때는 유리식이라는 말을 쓰고, 독특하게 분수 형태에서 나오는 식을 그냥 분수식이라고 부른다고. 알겠습니까? 어, 이해됐죠?
네.
그 얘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사칙연산이니까 더하니까 뭐라고요? B분의 A 플러스 C. 이거 하라고요. B분의 A 마이너스 C. 곱하니까 뭐라고요? 비디분의 에이씨. 나누니까 역수를 곱하라고요. 비씨분의 에이디. 연산 다 된다고요. 이해됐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행될 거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어, 이렇게. 자, 그래서 쉬워. 음. 그럼 첫 번째 보자. 첫 번째 보자. 자, 쉬우니까. 자, 여러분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자, 분수식에 어, 덧셈 하는 건데, 이건 뭐라고요? 통분입니다. 알겠습니까? 통분. 요놈이랑 요놈 곱해야 될까, 이가? 곱하고, 이 말을 이렇게 곱해줘야 될까, 이가? 그럼 요놈은 이렇게 곱해줘야 될까, 이가? 그래서 이렇게 됐겠죠. 이거 정리만 하면 돼요. x, 이엑스, 이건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됐습니까? 뭐 이거보다 더 쉬울 수 있나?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요를 곱하니까 x 플러스 이. 요를 곱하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정리하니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자, 요 부분에 자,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됐겠죠, 그죠? 끝. 이거보다 더 쉬울 수는 없다. 밑에 것도 그래. 됐습니까? 어. 밑에 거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 한번 해봅니다. 자, 이 말은 곱셈이잖아. 맞죠? 곱셈은 어떻게 합니까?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할 거야, 이거.
예.
그래서 이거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분의 이의 x 플러스 일인데, 이만 뭐 되면 약분되잖아.
네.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이로 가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것도 마찬가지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곱하기니까 약분하기 기본이야. 이건 이에다가 일엑스로도 묶어낼 수 있잖아. 묶어내면 x 플러스 이. 약분이니까 x 플러스 이분의 뭐가 된다고요? 이엑스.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분모, 분자끼리 곱하고 약분할 수 있는 거는 약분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약분할 수 있는 거는 약분해줘라. 자, 그 다음에 나눗셈은 뭐 한다고요? 역수를 곱하는 거다, 그죠?
역수를 곱하는 거더라. 이거는 뭐 따라가면 되고, 이거 한번 봅시다. 이번엔 x 마이너스 일분의 x, 자, 곱하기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이말 약분할 수 있잖아. x 플러스 일분의 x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어, 밑에 것도 그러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밑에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한번 해봅니다.